강성훈 씨, 저희 젝스키스의 대표죠. 냉동인간 대표 강성훈 씨 사진을 어, 배진선 님이 제공을 해주셨다고 합니다.
네. 요거 요거 옛날 사진 보여드리면 되죠?
흔히 흔히.
네. 짠.
뭐 똑같아 얘는.
근데 <laughs> 머리가 진짜 옛날 그때 아이돌들 다 했던 머리. 응? 너나 할 거 없이 이 커튼 머리 아시죠? 앞머리 이렇게.
이게 너나 너나 다 했나요? 커튼머리?
이거 다 했었지 뭐.
이 칼머리라고 했죠 옛날에. 이 옆에 이렇게 쫙 해가지고
칼머리라고 했죠 이거. 재진이 형도 옛날에 이런 스타일이었을 거야.
했어요. 했어요.
응.
재진이도 했어요. 재진이도 이걸 했고 재덕이도 했어요 심지어.
아, 이거 다 했어. 형도 했었고 수원이만 안 했고 재덕이 형도 했어 심지어. 응.
네, 맞아요.
이건 다 했었어요. 그죠? 너만 안 했었지?
네.
수원이는 그거 했죠. 이렇게 내려갖고 이렇게 띠-, 이렇게 띄우는 거.
드레드.
아, 이거 이거 드레 이게
이렇게 띄우는.
아, 기, 기사
뭐 드레 뭐야 드레.
드레드 했죠.
아니 드레드가 아니라
기사도 때 기사도 때 기사도 때
콘서트 때. 아, 기사도 때.
이렇게 뭐 이렇게 파인애플처럼 해서 어? 그거 나도 했, 너 그때 따라 했니?
그때부터 따라했던 것 같네요.
이게 보, 이게 강성훈을 보면 이게 다 뭐 비슷해. 각도가 비슷하고.
여기서 제일 살펴볼 건 바로 요겁니다. 아마 new 팬 분들은 이게 뭔지 모를 거예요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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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말도 안 되는
이게 예전 제키 로고잖아요.
삼십 대.
젝키의 봉황 로고죠. 이게 봉황 아닙니까? 뭐야 이거? 하, 봉황.
이게 뭐였죠? 봉화?
이게 로드 파이터 때 하면 무모한 사랑 때 했을
용, 용.
설명해줘.
거야. 무모한 사랑이었나? 로드 파이터였나?
이 불사조인지 뭔지 모르는
그 젝스키스 그 우리
육자를 이렇게 따가지고 이렇게 한 거죠?
육자 따서 한 거죠?
육하고 S하고 베베 꼬아가지고.
네.
어, 하여튼 봉황 여기도 요게 눈에 띄네요. 요 로고.
네, 이게 초상권 사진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비교하니까 늙었네. 나도 많이 늙었다. 이때 진짜 젊었네.
이때가 몇 살입니까?
에이씨, 빨리 몰라요. 이거 내려. 너무 늙은 거 티나. 싫어.